27과 물이 안 나와요.
읽어봅시다.
저는 원룸에 살고 있습니다. 이곳에 산 지 6개월이 넘었습니다. 제 원룸이 있는 빌딩 현관에는 안내문이 자주 붙어 있었지만 저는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. 저는 어제 수업이 끝나고 곧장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가벼운 감기 증상이 있어서 뜨거운 물에 목욕을 하고 푹 자고 싶었기 때문입니다. 저는 집에 들어오자마자 목욕을 하려고 수돗물을 틀었습니다. 아침에는 물이 잘 나왔는데 갑자기 수도꼭지에서 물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저는 깜짝 놀라서 주인집에 연락을 했습니다. 아주머니, 갑자기 물이 나오지 않아요. 수도가 고장이 난 것 같아요.
현관에 붙어 있는 안내문 못 보셨어요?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단수예요.
정말요?
집 앞에서 하는 공사 때문이에요. 그런데 이따가 물을 사용할 때 처음에 나오는 물은 버리세요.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물을 틀어서 버려야 해요.
아주머니가 친절하게 알려주셨습니다. 저는 물이 나올 때까지 그냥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. 다음부터는 안내문을 잘 읽어봐야겠습니다.